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변가영입니다. 오늘 하루 쾌청한 날씨를 보인 가운데 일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오늘 밤까지는 해안 지역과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바람이 꽤 강하게 불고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고 물결이 높은 곳이 있으니 유의 부탁드리고요. 내일부터는 동해안에 너울이 밀려 들어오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떨어져 쌀쌀하겠고 낮 기온이 많이 올라 조금 덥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전국 기온 알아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9도에서 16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23에서 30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낮보다 조금 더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서울은 16에서 27도, 강릉은 14에서 30도, 대전은 13에서 28도, 대구는 12에서 29도, 부산은 15에서 24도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위성과 레이더 일기도를 통해 오늘 밤부터 내일 날씨 알아봅니다. 위성과 레이더 합성 영상 살펴봅니다. 맑은 하늘을 보이는 곳이 곳곳에 있지만 내륙 일부 지역에는 소나기 구름이 생긴 곳이 있습니다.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속 시간이 길지 않으니 갑작스럽게 소나기를 만난다면 잠깐 비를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구름이 많지 않은 상태인데요. 내일도 이러한 경향이 계속되겠습니다. 그럼 일기도를 통해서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기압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지상 일기도와 대기 상층 5km 부근의 기온과 고도 예상장 함께 살펴봅니다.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덩치가 큰 고기압이 한반도를 덮고 있어 맑은 봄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대기 상층의 오늘 밤에서 새벽까지 영하 12도 정도의 차가운 공기가 머물고 있는 데다 하늘이 맑아 아침 기온이 꽤 많이 떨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낮이 되면서 기온이 많이 올라가겠는데요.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꽤 크니 출근하실 때는 얇은 외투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람과 물결 전망 살펴봅니다. 상층에 위치한 기압골이 대기 하층의 바람이 강해지는 것을 도우면서 오늘 밤까지는 해상과 해안의 바람이 강하고 물결이 높겠습니다. 시설물 안전 챙겨주셔야겠고요. 동해안에는 너울이 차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높은 물결이 갯바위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안개 전망 알아보고 갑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청권 내륙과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출근길에는 교통안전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또한 내일 밤부터 서해상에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십시오. 해상 교통 이용객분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온 전망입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서 아침 기온은 내륙 지역 10도 내외, 산간 지역은 5도 내외로 내려가는 곳이 생길 정도입니다. 얇은 외투 챙겨주시면서 아침 나절 체온 관리 신경 써주시고요. 낮에는 맑고 햇볕이 강한 데다 기온도 꽤 올라가겠으니 양산이나 모자를 챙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